야, 너 선물 받아주냐? 안 받아주지? 그럴 줄 알았어. 우리 얘한테 선물 좀 줘봅시다. 얘 뭐 좋은 거 줄지도 몰라요. 잠깐만. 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선물 줄게. 내가 이야기할 것도 없이 그럴 생각이었던 것 같네. 아, 알았어. 선물 줄게. 선물 어떻게 주는데요? 어떻게 주는 거지? 선물 줄 테니까 좋은 거 내놔. 아줌마! 아니, 아줌마, 선물. 아줌마, 선물. 뭐야, 이건 또. 이게 뭡니까, 이거? 누가 만들었죠? 이런 쓰잘데기 없는 걸? 저기 있나봐요. 아니, 다 좋은데 선물 왜 안 받아주지? 선물 주려고 그랬더니 여기 있니? 응? 여기 아니야? 선장 묻힌 건 여기 아닙니까? 여기 있나? 어디지? 언덕에 있다미. 여긴가? 아, 미안. 여기구나. 그랬구나. 너 뭐해? 페로야, 페로야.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 누구지? 아름답다. 그건 앨리슨. 뭐라고? 그럼 제일 나쁜 놈은 누구지? 그건 도기. 늘 쿠이나의 장난을 꾸짖는다. 과연 과연. 좋아. 그럼 악한 도기의 눈을 속여 창고에서 사과를 가져오너라. 그걸 앨리슨 씨에게 가져다 주도록. 오케이, 접수했다. 이상한 대화를 나누고 있. 쿠이나 같이 논다. 이 몸 즐겁다. 쿠이나도 즐겁다. 애기랑 잘 놀아주는 새군요. 너 여기서 뭐하냐? 아니, 왜 나랑 같이 다니는 시간이 많은데 선장을 의지합니까? 앞으로 향할 수밖에. 이해하고는 있지만. 아니, 이제까지 우리가 판단해서 이동했어. 정신을 차려요. 뭔 소리죠? 나도 놀아주는 뭡니까? 다들 마찬가지야. 너만 힘든 거 아니니까 작작해. <laughs> 너만 힘든 거 아니니까 작작해. 다들 의지를 가지고 있잖아. 어리광에 불과했던 것 같아요. 이런 일로 세상 깨닫다니 꼴사납네요. 꼴사나워. 라셔도 변했구나. 녀석 철이 들었구나. 내려다보여 하시는 것 같아서 어쩌지 좀 걸리는데요. 알았어? 자신의 책임대로 나아가고 싶어요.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으하하, 과연. 독입니까? 아니네, 사하더군요. 당신의 의지는 충분해졌다. 충만해졌다. 바다의 앞에서는 우선 보잘것없는 자신을 인정할 필요가 있지. 그래서 더 강해집니까? 애들? 앞으로 우리끼리 생각하고 나가는 수밖에 없는 거야. 분명 괜찮을 거야. 괜찮을겨? 독이랑 에런, 동료들이 있지. 선장의 어른의 빈자리는 함께 메꾸면 돼. 그게 동료라는 거니까. 근데 그러네요. 근데 사람이 늘어나도 모자랄 마당에 왜 계속 줄어들죠? 미치겠네. 우리는 살아남아야만 해. 선장 어른의 뜻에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말이야.
줄어들면 곤란한데요. 그거 뭐 모래나 이런 거 못 치우거든요. 큰일 났네. 어떡하지? 12명 필요한 데가 있던데. 아, 20명 필요한 데가 있던데. 바르바로스 나리는 배를 만들어서 세일의 섬을 탈출할 생각이었어. 퓨르천 사람 모두가 탈 수 있는 배를 과연 우리가 만들 수 있을지. 선상으로와 달리 배를 조종하는 기술밖에 없어. 그렇겠지. 배를 만들 사람이 또 나오나? 고려해야 될 게 많구나. 할 수 있는 것부터 하자. 표류자를 더 찾자. 섬의 지도자선과 표류자 수색인데 계속 해왔던 거 해야죠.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나가며 돌파구를 찾는 수밖에 없겠어. 섬 남부는 탐색의 진전이 있었지만 북부는 전혀 손을 대지 못했죠. 북쪽으로 가는 루트는 이전에 바르바로스 날 조사한 적이 있다. 거대한 산을 넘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어떻게 넘어가죠 저걸? 산기슭으로 가려면 큰 협곡을 건너야 하는데. 공룡이 있어서 못 갔거든요 그때. 있죠. 저 공룡이 있어서 못 나중에 가기로 했던 거긴가? 아, 여기 그 꽃 있는 곳이거든요. 당장 목적은 정해진 것 같구만. 거드름 피우면 앞을 가로막는 에런 같구만. 헌병. 아, 장다름이 헌병이라는 뜻이에요? 아. <laughs> 그래서 뒷담화 까는 거 아니야, 사람. 알겠니? 아, 아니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물음표. 못 들었군요. 마침 잘 왔구만. 아들, 표류처는 앞으로 아, 어? 이 남자 같이 가나? 올. 유교전 지휘를 에런에게도 거들어달라고 할 생각이야? 무면 사건 일단 정리됐으니까. 그래요. 잘 부탁행. 나야말로. 마을의 일거리도 맡길 생각이야. 의외로 꽤, 의외로? 녹슨 표류물을 말끔하게 올. 그래요? 반응은 또 뭐야? 사람을 겉만 보고는 모르는구나 싶어서. 아니, 재주 있게 생겼는데요, 사람? 소소한 소품 제작 같은 걸 해주겠더라고. 올. 이 남자 뭐 만들어주는지 한번 봅시다. 예? 뭐 만들어주는지 한번 가봅시다. 재출발이다. 재출발! 예, 에런이 공예 공방을 시작했다? 아, 팔 방어구 제작과 액세서리 제작, 아이템 분해를 할 수 있게 되었다? 팔 방어구 제작, 액세서리 제작, 아이템 분해를 할 수 있다. 아이템 분해는 제작한 아이템을 소재로 되돌려 재활용할 수 있다. 제작에 쓰인 소재 일부를 획득할 수 있다. 나 이거 필요했거든요? 이해하죠? 어디 있습니까? 잠깐만요. 어? 이건 뭐야? 해적의 보물찾기는 알고. 나무를 장식하는 풍습이 있지. 어떤 약을... 아, 그래요?
퀘스트가 엄청 많아졌는데요? <laughs> 잠깐만요. 이 아저씨 어디에 공방을 만든 겁니까? 저 아재요? 어디에 만들었지? 야, 독이야. 잠깐만. 수수께끼 좀 물어봅시다. 이제 얘기해주네? 목격자들의 정보를 모아서 이야기하자고? 또 모였네? 아까 모였을 때 얘기하면 안 됩니까? 야생성 짐승이 출몰한다고 했죠? 목격자한테 들은 이야기가 영 묘해서 말이야. 응? 늑대가 틀림없다 그러고 몇 마리가 떼지어 있는 걸 봤어. 늑대보다 더 크고 땅딸막과 멧돼지 같은 모습이었어요. 문 쪽에서 어슬렁거리고 있었는데 원숭이가 틀림없어. 솜씨 좋게 손을 이용해 마을 울타리를 흔들고 있던 게 그 증거야. 날 멀리서 짖는 소리 들었지만 마을의 식량을 무리지어 노리고 있는 거야. 틀림없어. 이거 뭔지 알 것 같아요, 나. 열대 다 제각각이잖아. 그래? 그래? 어떤 짐승이 있는지에 따라 대처 방법이 달라질 테니까요. 짐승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다간 표류자 수색을 진행할 수가 없는걸? 융기산호 숲속에서 멀리서 짖는 소리를 들었다는 이야기가 있어. 알겠습니다. 당장 가자. 가, 가. 지금 당장? 아니, 이 팔에 매달리는 얘 아닙니까? 이 아돌 팔에 매달리는 쟤 아니에요? 응. 낮에 탐색하는 것과, 아, 야간에 탐색하는 게 다르다. 숲의 야영지에서 밤까지 기다리도록 할까요? 융기산호 숲에서 야간 탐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름 모를 해안, 야영지에서 텐트를 조사하면 융기산호 숲에서 야간 탐색 진행 여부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뭔가 새로운 요소가 계속 생기네요. 망했어요. 곤란해요. 아, 이게, 아, 도감이 있구나. 이게 이거고, 됐고. 퀘스트. 대화한다. 어떤 약 조제를 실험해볼까 해서 조제 난이도가 꽤 높긴 하지만 고대전도 어떻게 나타날지 그렇게 생각하니 할 수 있는 일은 최대한 해주고 싶습니다. 반짝이는 점액과 빛나는 잎인데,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반짝이는 잎이랑 빛나는 점액이라 그랬죠?
ゆっくり見てってね。
반짝이는 잎이랑? 없어, 그런 거. 없어. 없는데? 없어, 그런 거.
え、もういいの？
아니네. 없어. 알았어, 알았어. 없어. 없는데. 아재, 아, 여기 있군요, 아재. 공예품. 분해한다.
どれにするんだ？
이거 설마 내가 착용하고 있는 것도 나오는 거 아니지? 일단 이거 분해하고요. 이것도 분해합시다. 하나 있으니까. 이것도 분해해요. 사이프죠. 독내성? 이거 그냥 분해할게요. 별로거든요. 내성은 별로였어요. 고라요, 고라요. 공예품을 만든다. 만들어 봅시다. 이건 뭐야? 아. 와, 스킬 숙련도 2짜리가 있네요. 방어구. 아저씨. 별론데요. 왜죠?
また来い。
어? 아, 이제 얘한테 지도 보여줄 수 있군요. 선장이 죽어서.
どれどれ。大して進んでねえじゃねえか。
<laughs> 미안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기약이라. 대여권 유형에 나타나는데 꽤나 강적이라더군. 마을 사람들이 유출했을 때 다치기가 귀찮으니까. 알겠습니다. 됐어. 빠이. 됐고. 이거 퀘스트 했었고. 저 위에 있는 쟤도 퀘스트를 주는 건가? 아, 야, 쟤 퀘스트 주지? 만성기를 준다? 대화한다. 안 돼, 안 돼. 우리 대장장이한테 줍시다, 선물은. 내 고향에 소원을 적어 나무에 장식하는 풍습이 있지. 기원의 나무라고 하는데 이거라면 이상하게도 기운이 난단 말이야. 똑같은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좋은 생각인걸? 선물을 주겠지. 괜찮은 나무를 찾을 수 있을까? 기원을 장식하는 나무는 좀 특이하게 생겼는데 줄기는 하얗고 잎이 파릇파릇하지. 찾아보자. 자, 퀘스트는 다 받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같이 갈 건데 어차피 뭐. 나 혼자 갈 것도 아니고 같이 갈 건데 뭐. 됐고. 아줌마. 네?
今日はどんな用？
뭐 새로운 방어. 오, 진짜 새로운 방어 생겼네요. 우와, 이거 되게 좋다. 우와. 되게 좋은데.
それじゃあね。何を 鍛えるの？
조레지 않아. 철광석 6개 됐네? 잠깐만요. 얘를 많이 사용하니까 얘를 더 주로 올릴게요.
任せなさい。
예시.
完成よ。
디펜더를 강화했다. 초강속이 계속 필요하네.
それじ ゃあね。
초강속이 계속 필요해요. 화가 나요. 그래서. 선물을 안 받아줍니다. 만성기 줘.
アドル。
아들은 사하드에게 만성기를 선물했다. 아, 이게 사람마다 줄 수 있는 게 어떻게 쓰는 거야?
お
만선일 때 배에 높이 거는 거야. 사람마다 줄 수 있는 선물이 따로 정해져 있네요.
アドル。
비장의 낚시터로 안내해주마. 많이 나는 요령 가르쳐줘. 사하드의 호감도가 올랐다. 사하드, 와, 아, 이거 얘네들한테 주면 얘네들 스탯이 올라가네요. 와, 나도 올라가네? 대박인데? 좋잖아. 잠깐만요. 그럼 하나는 누구한테 주는 거지?
오, 선물 좋은데? 네가 받냐? 죄송합니다. 됐고. 아저씨도 아니고 이 아저도 아니고 독이냐? 네? 너님한테 줄 게 뭐가 있습니까? <laughs> 아니 뭐 방송 열심히 해줬더니 뭐 너님이 나한테 줄 생각은 안 하고 자신이 받을 생각을 해. 이게 뭐하냐? 응? 뭐 하십니까 너? 네? 자기와 너 얘와 다니야 여기가? 뭔 사람? 이게 뭐야? 에? 이거 뭐예요? 너님은 뭐예요? 넓적부리 황새가 여기 왜 있어요? 뭔데요? 몬스터 아니에요? 점점점점. 근사한 넓적부리 황새가 이쪽을 응시하고 있다. 아무래도 어느새 이 표류촌에 들어왔던 것 같다. 응? 여기가 마음에 들었는지 이대로 자리 잡을 작정인 것 같다. 꽉. 배가 고픈 걸지도 모른다. 생선이라도 줘볼까? 생선 먹을래? 넓적부리 황새는 이쪽을 빤히 쳐다보고 있다. 숭어를 먹으려 볼래? 숭어를 주었다. 꿀꺽. 넓적부리 황새는 물고기를 단숨에 삼켰다. 꽉. 기뻐하는 것 같지 않지만 좀 부족한 모양이다. 다른 물고기도 줘볼까? 다 처먹어라. <laughs> 꿀꺽. 넓적부리 황새는 물고기를 단숨에 삼켰다. 꽉. 뭐야? 아니 뭘 얼마나 처먹어야. <laughs> 꽉. 넓적부리 황새는 입을 한껏 벌려 열심히 생선을 삼켰다. 아무래도 상당히 만족한 것 같다. 아, 미끼 주는 애군요. 때려쳐. 미끼 주는 애였구나. 알았어. 젠장할. 꽉. 꽉, 꽉. 이거 선물 하나 더 있는, 이거 뭐야 방금? 방금 저 뭐죠? 잠깐만요. 이상한 구조물이 있었어. 이거 뭐야? 야, 이런 거 없었는데? 갑자기 이상하게 생겼어요. 이 여자한테 주는 선물인가? 아닌데. 걔 어디 갔습니까? 락샤. 락샤? 여기 있니? 아, 얘한테 선물 주는 선물이군요.
アドル。
자, 곰인형. 곰인형을 더 좋아하네요, 얘는. 사랑스러운 인형이네요. 감수도 좋고 구석구석 잘 만들어졌네요. 동그랗게 귀여운 눈동자도 사랑스럽고. 아들 주신 건 기쁘게 한대요. 왜 저한테 인형을? 너밖에 인형 안 받아주던데. 더 갖고 싶어?
いえ。
뭐 그럼. 뭐 임마.
어린아이로 취급받았다고 생각하니 쇼크라고 할까. 어쨌든 감사합니다. 다음엔 더 귀여운 걸 줄게. 당신은 뭘 잘 모르는군요. 마음 편한 날이 적은 나라들이 위안이 되는 물건도 중요하겠지요. 락시의 호감도가 올랐다. 오케이. name도 증가하죠. 요시. 선물을 자주 주도록 합시다. 선물도 중요하군요. 인형의 죄는 용서하되 인간은 미워하라. 좋은 말이야. 오케이. 이제 모험을 가도록 합시다. 됐어. 말 엔간하게 다 걸었죠? 우리 퀘스트 관련된 거. 해적의 보물찾기 있고 기원의 나무 했고 새로운 자 조제도 했고요. 아기야 아기라 했고 어둠 속의 수수께끼 다 했네요. 알겠습니다. 자, 어디로 가지? 요시. 이건가? 아기아기라 여기네요. 이쪽으로 갑시다. 아수리 같아 보인다고요? 혼매를 못 봤는데 그 녀석에 힘을 보태주면 탐색도 더 순조로우련만. 별로? 전력이 될 수도 있겠지만 어디 있는지 몰라서야. 힘을 보태주실 분이 더 계셨으면 좋을 텐데요. 그래 가보자. 그도 그렇게 간단히는. 누구죠? 장다름으로 가죠.
あの高い山を目指すのか。ただでさえ丘は苦
뭐야? 아니, 내가 이동한 곳을 안 가고 왜 엉뚱한 데로 가 있습니까, 여러분? 나 이동을 저쪽으로 했는데 바로 앞으로 나와 있어요. 왜죠?
今さら何を言っているのです。
뭐? 뭔 소리야?
じょ。
정신을 차려요. 왜 저래요, 저 여자? 요리 좀 해놓고요, 하나.
完成だ。
간세이다. 해산물 주세요. 무하로 조개가 없어서 못하네요. 여기서 뭐 할 수 있다 그랬는데. 이건가? 이건가? 이런 밤이 되나?
今日も大漁だ。
다료다가 무슨 뜻이지? 전에는 HP와 SP, 엑스트라 게이지가 전부 회복되었다. 이상하다. 여기서 밤을 만들어서 가는 거 아니었나? 아기아기라 밤 만들어서 가야 된다 그러지 않았습니까? 나한테? 이상하다. 아닌가 봐요. 아, 아닌가 보다. 미안합니다. 여기에 아기아기라가 있다고 돼 있는데 너니? 너야?
アドル。
아닌데. 저 위에 있는 건가? 근데 이런 퀘스트가 좀 어려웠던 것 같거든요.
任せなさい。
여자로 갑시다. 여자로 갑시다.
何かあるぞ。
나니까 그죠?
魚が集まっている。
오케이. 됐고.
何かあるぞ。
뭐지? 아, 이거 참. 세세한 그 지도 있죠? 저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게 맞구나. 젠장할. 괜히 올라왔네. 밤이요? 아니, 그 밤 말고. 밤 말고 밤. 그 와중에 밤이 생각나다니. 좀 그렇다. 이거는. 이쪽 길 맞죠? 오케이.
おうよ。
任せなさい。
任せろ。
아, 뭐야. 야! 아, 젠가 보다. 황새 넓적부리랑 똑같이 생겼는데요? 아. 야, 이거 피해보려고 했더니 안 되네. 얘거든요? 얘 락샤로 해야 돼. 오케이. 아기아기라가 얘군요. 안녕, 아기아기라. 근데 예쁘게 생겼다. 청색 부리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요. 아!
まだまだいけます。
아씨. 아, 아파요. 아픈데요, 얘? 야, 뭐야? 야, 이리 와봐. 잠깐만. 일단 필살기 한번 써봅시다. 날아다니느라 지금 이거 락샤로 올려야 되거든요. 저거 방어구 낮추는 거. 오케이, 됐어. 저 아재! 거기 말고 얘 쳐요, 얘 쳐. 얘를 쳐요, 얘를 쳐.
どうかいい夢を。
오케이. 오케이.
大したもんだ。
그래도 그 뭐지? 아기아기를 토벌했다. 얘 뭐냐? 도대체. 아까부터 옆에 있던 얘 뭡니까 도대체?
됐고. 오케이. 아기아기라 토월 완료. 완료했고요. 이게 그때도 이거 먹을 수가 없었거든요. 어떻게 먹는지 모르겠네 저건. 됐고요. 퀘스트 하나는 저 안쪽에 있고 하나 여기 어둠 속의 수수께끼 여기 있네요. 이쪽으로 이동해서 저거 하고 갑시다. 보조 퀘스트를 하면 이것저것 아이템도 주고 좋거든요. 여기에서 밤이 돼야 된다 그랬는데 아, 야간 탐색한다 뜨네요. 오케이. 따로 뜨는군요. 야간 탐색은 근처에 있는 야영지의 텐트에서 출발합니다. 던전에서 나오거나 야영지의 텐트로 돌아오면 야간 탐색은 종료가 되고 야간 탐색 중에 지도를 통한 이동 기능을 일시적으로 사용할 수 없다. 잠들어 있는 짐승이 근처에 있으면 깨어나는 경우가 있고 대시와 점프를 사용해 피해 주의해서 이동하자. 평소에 볼 수 없는 야간에만 볼 수 있는 경관을 발견할 수 있다. 채집 포인트나 물고기 그림자가 나타나기도 한다. 올.
任せろ。
완전 어둠이네요. 잠깐만요. 와, 뭐야. 와, 지도가 완전 틀린데요? 아예 틀리네요, 지도가. 우와, 뭐야. 지도가 완전 틀려요, 아예. 다들 잘 들으세요. 쉬고 있는 짐승을 건드렸다간 공격성을 자극해 되게 위험해요. 되려 위험해요. 알겠습니다. 알았쩡. 야행성으로 보이는 짐승을 찾아볼까요? 야, 저거 딱 봐도 야행성 아니냐, 저거?
アドル、お願いします。
자고 있는 거 건드리면 안 된다는 거죠.
何かあ りますね。
애들 너무 많은데요? 애들 되게 많다. 한 마리 더 있니, 여기? 누가 있다고 하던데? 아, 너니? 뭐하니, 도대체? 이거. 오, 올라왔다. 자리금 망고 좋고요. 아, 저건 좀 곤란한데. 아까 그거 있던 거 좋기는 한데 저거 깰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을 텐데. 뭔데? 왜 그래? 아니, 안 보였는데? 그림자 같은 게 보였다고? 뭐 본 적 있는 사람? 나 못 봤거든요.
ついてるな。
얘들 건드리면 안 되는군요, 이렇게. 아, 락샤 힘내봐요, 빨리. 아, 정말. 얘들이 야행성이었어?
아, 망했다. 잠깐만요. 아, 이거 그냥 지나갈 수 있구나. 지나갈 수 있으면 됐어. 가자, 가자. 아, 왜 계속 나오니? 아니죠? 어. 잠깐만. 저거 뭐야, 또. 방금 이상한 거 봤는데? 아, 저거, 그거네. 잠들어 있는 거 아니죠? 야행성이니, 제가?
お宝発見だ。どれや。見えたぜ。見えたぜ。
아유, 아파라. 아, 잘못 눌렀다. 아, 필살기 써버렸어요. 망했어. 필살기 이런 데서 쓰면 안 되는데.
なんとか倒せたな。
나도 모르게 필살기 써버렸어. 눌려버렸어. 아, 젠장.
ジョーちゃん頼んだ。
망했죠. 뭐야. 남아있었니? 필살기 써버렸어. 잘못해서. 못 올라갑니까? 아, 뭐, 왜 못 올라가지? 이거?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못 올라가네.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저. 위에서 떨어져야 되나? 떨어질 데가 없는데. 도대체. 아가씨가 해봐요. 저기요. 우리. 아이, 진짜. 이거 왜 못 올라가는 거지? 아. 네, 알겠습니다. 구르기를 해야 올라갈 수 있군요. 참. 이쪽으로 하자. 역시. 우리 빵 하나씩, 이거 뭐지? 물약 하나씩만 먹고 갑시다. 아, 너무 어둡다. 너무 어두워요. 아, 정말. 와봐봐, 와봐봐. 야, 거기 나가는 건 치사하잖아. 됐고.
魚が集まっていますね。
うまそうな。
엄마 시사까지잖아. 가지수 먹고, 그러면.
何かあります。
이건 뭐야?
こりゃ 珍しいぞ。
디기탈리스 잎이 밤에 많이 나오는군요. 아, 이게 잎이 나오는 게 제한되어 있구나. 날짜가 정해져 있구나. 이게 시간이 정해져 있구나. 아. 그러면 잠깐만요.
おや、何かあるぞ。
이렇게 가면 빠르구나.
얘들이 근데 왜 바지를 주죠?
任せなさい。おや、何かあります？
요시. 아, 잘했다. 오케이.
珍しい品ですね。
아, 형석 여기서 나오네요. 나 형석 그때 필요했던 것 같은데. 아, 잠깐, 필요한 거 다 없어졌나? 이거 밤에 완전 수정이 틀리네, 아예. 요시, 됐고. 여기 올라갈 수 있는 데 있다. 잠깐만.
よいしょ。
원래 있었나?
よい しょ。
그냥 갑시다. 굉장히 귀찮네요. 설마 여기 위에 있는데 치진 않겠지?
おや。
작작할래, 얘들아?
ラクさん、頼んだ。
아! 뭐야? 아, 떨어졌어, 젠장할. 얘들아! 이거 뭐야, 이거는? 이게 뭐야? 처음 보는 애들이다. 웬 두꺼비 같은 애들이 있는데요? 아!
美味しそうなフルーツです。
어이시잖아, 프레치고 다시고 임마. 떨어졌잖아. 잠깐만요.
参ります。
아, 여기 박스 있다. 오케이. 됐고. 박스 있죠? 디기탈리스 5개 괜찮.